답은 AI 반도체, 반도체 대 이차전지 비교 분석, 이차전지와 조선 수익의 길, 점상과 함께하는 특별 강연회, 큐알코드를 인식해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정석입니다. 토마토 투자클럽 김정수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장 또 주목해 봐야 될 포인트, 전문가님이 보시는 포인트 몇 가지 먼저 좀 알려주시죠.
네. 반도체 HBM 쏠림의 D램 수급 타이트, D램 가격 추가 상승, 어, 얘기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의 발언이 있는데 AI 반도체 수요 강력하다. 내년까지 공급 부족할 것 같다. 아, 요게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현대차 그룹이 질적 성장, 평균 판매 단가가 크게 올랐지 않습니까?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어, 그리고 호실적 이것 때문에, 그리고 미국, 유럽, 중국 관세 전쟁 수혜 요 얘기가 좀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 어, 오월 말에서 유월 달 초에 이제 임상종양학회가 있습니다. 이거 앞두고 이제 글로벌 빅파마들하고 이제 주요 업체들, 국내에 이런 업체들이 이제 임상 초록 요 공개되는 내용들이 좀 있고요. 네.
먼저 반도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반도체 부분 엔비디아 실적이 과연 우리 증시에서 어떻게 좀 반영이 될지 많이들 궁금하셨을 텐데 사실 미증시만큼의 열렬한 환호는 아니어가지고 이 부분도 어떻게 봐, 봐야 될지, 계속해서 반도체에서는 삼성전자 팔만 원 넘으면 소부장 같이 사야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팔만 원 갈듯 말듯 아직은 그 부분을 하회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다뤄주신 이런 이슈들과 같이 좀 반도체 부분부터 점검해 주시죠.
네, 음, 일단 엔비디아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엔비디아가 에이아이에 불을 지폈잖아요. 이게 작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어, 중순 요때 불을 지피면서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관련된, 어, 주식들이 시장에서 주도주로 부각이 이, 이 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때 시작했던 주식들이, 어, 이 한미 반도체라든지 이수페타시스라든지 그다음에 이오테크닉스라든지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이제 티에스엠씨하고 같이, 예, 이 엔비디아 쪽에 직접적인 이 매출 성장과 연계되는 업체들이 첫 번째로 이제 스타트를 끊었단 말이죠. 거기 이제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러다가 지금 한 일 년이 지난 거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달에 시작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달이니까요. 일 년이 지났으니까 투자가들 입장에서는 시세가 많이 터졌잖아요. 뭐, 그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열다섯 배가 터졌고, 이수페타시스도 열다섯 배 이상이 터졌고, 그리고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팔만 원짜리가 지금 앞자리가 이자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이십만 원대로. 그러니까 이게 너무 오른 거 아니냐, 과열이냐, 아, 이거에 대한 걱정이 있을 수밖에 없죠. 이 시세가 일 년 이내에 이렇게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건 우리나라 기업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엔비디아를 보-, 봤었던 이제 투자가들의 입장에서도 걱정을 하는 거죠. 정점 아니야? 이거 정점이면은 괜히 고점이 잘못 들어갔다가 호되게 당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엔비디아의 이 아이알에서 그 발언을 해준 거예요. 정점 아니야. 아직 수요 강력해. 요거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을 거다. 정점이란 말 아니야. 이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관련되어서 매도를 하려고 했었던 사람들이 매도세를 좀 줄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조금 더 지켜보려고 하겠죠. 정점이 나올 때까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태까지 시장에서는 에이치비엠 이 쓰리 이, 이제 에이치비엠 쓰리가 있고 쓰리 이가 있는데요. 쓰리 이 버전, 다음 버전을 기대를 했었는데 에이치비엠 쓰리는 이제 좀 끝났다. 근데 이것까지 같이 수요가 늘어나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그 빅테크 기업들 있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애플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메타라든지 테슬라라든지 보면은 반 엔비디아 대항을 해서 굉장히 좀 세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어, 너무 이제 독점이다. 근데 막상 뚜껑을 까보니까 말로만 세게 한 거고 막상 뒤에서는 구매를 겁나 많이 하고 있었던 거죠. 요거는 되게 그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인지를 분명히 해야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어떤 그 글로벌 씨이오가 나와가지고 여러분, 어, 저희가 끌려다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엔비디아한테 끌려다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엔비디아 물량 구매를 하더라도 다른 한편으로 준비를 같이 하고 있고, 어, 그래서 가격 협상을 좀 낮추기 위한 플레이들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제 투자가들의 입장에서는 팝콘을 먹으면서 구경을 하고 있었던 거죠. 젠슨 황이 어떻게 이야기할까? 정점 아닌데? 그러니까, 아, 그래? 그러니까 이제 엔비디아 독주 플레이가 다시 나오면서 이제 하이닉스 쪽 관련된 추가 물량이, 어, 발주가 나왔다라는 게 확인이 되니까 이제 신고가를 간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제가 이런 얘기 했잖아요. 공급 단가 인상 얘기가 있다고. 그러니까 불을 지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신고가를 가면서 이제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도 다시 전고점 돌파를 하려고 하는 이런 시도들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이미 신고가를 가면서 아, 하이닉스 계열 쪽이 어, 한 번 더 이제 불을 뿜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버리니까 이제 나머지 투자가들의 입장에서는 껌 대신 닭이라고 하이닉스를 바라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게 반대편에 삼성전자를 볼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삼성전자 쪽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삼성전자 니들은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이제 투자가들의 입장에서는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쓰리에서 경쟁에서 밀리는 건 같은데 하겠지. 삼성전자가 설마. 삼성전자 가지고 있는 역량이 있는데 삼십 년 동안의 초격차 이 실력을 보여줬는데 그래서 이제 그 기대감이 두 번 정도 있었던 거예요. 그게 이제 요 시점, 여기 한 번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요 시점에 한 번 있었고, 그죠? 이제 그 요때도 이제 엔비디아 이 젠슨 황의 아이알 발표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요 기대감으로 한번 올라갔었는데 이번에 탈락됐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실망 매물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버텨주는 이유가 뭐냐면, 야, 삼성전자인데 설마. 그러니까 삼성전자에 대해서 대기 매수세가 어떤 식으로 있는 거냐면, 에이치비엠이 만약에 엔비디아한테 통과되지 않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어, 비싸게는 안 살래. 요 수요가 하나 있는 거고, 어, 그리고 에이치비엠이 통과되지 않더라도, 야, 에이치비엠 생산량을 늘리게 되면 반대적으로 D램의 생산량을 많이 줄일 수밖에 없잖아. 왜냐하면은 D램 시설을 이용을 해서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거니까요. 그죠? 에이치비엠의 물량을 늘리면 늘릴수록 D램 이 생산량을 늘리는 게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옵니까? 세대 교체가 되잖아요. 디디알 이 포에서 파이브로 가는 데 있어서. 그죠? 그러니까 그럼 상대적으로 이쪽 가격이 높아지잖아요. 근데 여기서 돈을 버는 구조가 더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그러면 싸게 팔 필요는 없겠는데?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얘 일단 너희들 먼저 잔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니들 통과되면 내가 비싸게 사줄 텐데 통과가 안 되니까 너는 버텨는 줄게, 이거예요. 버텨는 줄게. 내가 팝콘 먹으면서 기다릴 거다. 이렇게 지금 돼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지켜보고 있는, 어, 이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살궁리를 하겠죠. 그죠? 하이, 삼성전자만 이렇게 바라볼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하이닉스가 주 벤더면 우리가 삼성전자가 될 때까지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모멘텀을 장착을 하는 거예요. 다른 모멘텀을 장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삼성전기, 아, 삼성전자가 좀 약해? 그러면은 유리기판 숟가락 얹자. 유리기판 모멘텀으로 나오면서 빈틈을 좀 노리는 시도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솔브레인, 야, 그러면 우리 수율 부각시켜. 수율이 다운되면 다운될수록 이 소재에 대한 양은 늘어나니까. 그러니까 소재 관련된 업체들이 좀 매수세가 붙는 거죠. 솔브레인이라든지 하나 머티리얼이라든지 이런 주식들. 그죠? 이런 주식들이 그래서 이제 붙는 거고. 그리고 유진테크. 야, 우리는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주 벤더인데 하이닉스 쪽이 지금 워낙 핫하니까 하이닉스 쪽하고 삼성전자 쪽 하는데 삼성전자의 매출 비중이 높은 걸 부각시키려고 했는데 하이닉스가 잘 가니까 야, 그럼 우리도 하이닉스 하는 쪽으로 좀 부각시켜. 이런 쪽으로 같은 섹터 내에서 이제 약간 그 눈치를 보면서 지금 자금들이 배분되고 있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하이닉스의 삼성전자가 잡아먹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연되니까 나머지 밑에 있는 하청업체들 입장에서는 생존하기 위해서 돈을 끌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자본주에서의 그 기업들의 목표는 돈을 끌고 오냐거든. 투자가들한테. 그죠? 그러니까 이 재료들을 다른 시기에 어떤 모멘텀을 활용하고 있는 게 아니냐. 그래서 메모리 가격의 추가 인상 재료와 그다음에 반도체 이 시설 투자와 증설과 관련된 부분은 소설, 이 소부장 관련된 업체들에 대한 매수를 좀 키워주는데 좀 영향을 끼칠 거로 보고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하이닉스가 다시 한번 불을 뿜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이닉스 죽으면 이제 시장도 죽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내가 하이닉스 계열을 가지고 있으면은 thank you인데 그게 아닌, 아닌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팔만 전자 이하에서 사면 돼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에이치비엠에 대한 모멘텀이 없으니까. 대신 소부장 관련된 주식들이 눈치를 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일억 기준으로 만약에 내가 천만 원 소부장을 사려고 해요. 그럼 천만 원을 꼭 사야 됩니까? 지금 한꺼번에? 한 오백만 원 정도 사놓고 그 다음에 팔만 원에서 자금 붙으면 그 오백만 원 더 사놓으면 되지 않아요? 뭔가 이렇게 한 번 하루 만에 다 해결되는 것보다 이렇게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게 훨씬 더 낫다 이거죠. 그래서 뭐 삼성전자 관련된 섹터들은 저는 이 칠공주 쪽을 여러분한테 추천드렸었는데 이걸 저는 공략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두 번에 한꺼번에 사지 말고 한 번 사놓고 팔만 원 회복돼? 아싸! 그러면서 더 질러버리는 거지. 지금 얘네들만 한 게 없으니까. 이해되죠? 그래서 이게 이제 반도체 쪽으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거고, 자동차, 현대차가 길을 뚫어놨으니까 여기에 누가 붙어야 돼요, 여러분? 기아 같은 주식들이 따라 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아 같은 경우가 전고점을 돌파되면 자동차 부품주라도 하나 더 사가지고 반도체하고 자동차 쪽에 대한 비중을 더 높이셔야 되겠죠. 이번 구간은. 뭐 시간이 좀 별로 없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반도체하고 자동차에 대한 부분을 말씀 좀 드렸고, 그다음에 바이오하고 그다음에 최근에 낙폭주에 대해서 뭐 제가 이야기해드렸던 주식들 있잖아요. 게임주라든지 그다음에 그 화장품 이 기준들, 이런 그대로 좀 전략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반도체와 자동차 오늘 여기에 상당히 시간을 할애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쪽의 비중 포트에서 좀 높이는 그런 시기로 삼아봐야 되겠다. 낙폭주, 바이오주 이런 부분들은 또 주 초반이랑 중반에 이야기하셨던 이 오늘의 정석 부분 참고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지금까지 김정수 전문가였습니다.